개울가에서 몸을 닦는 나루터의 일꾼 시유리인데요. 그런데 바로 위에서 오줌을 싸고 있던 무덕패의 대장 무덕이었죠.
에이, 어린 백성! 이리 와.
깡패 나부랭이는 가볍게 무시하고 가려 하는데
어른이 부르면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하고 와야지.
또 한 번 개무시. 이걸 죽여 말어 하다가도
망극 안 해?
성은이 망극합니다.
오냐?
일터에서 쫓겨나기 싫어 비위를 맞춰줍니다.
아이, 못 보던 얼굴인데.
다부진 체격으로 보아 무예를 익힌 듯 보였는데
탈영한 군인인가?
그런 거 아닙니다.
죄 짓고 도망다니냐?
자꾸 왜 이러십니까?
아이, 사연 없는 백성이 이 배떼지에 칼자국을 들고 다녀? 에? 우린 발톱만 봐도 고양이 새끼인지 호랑이 새끼인지 다 알아. 뛰어! 으야!
손바닥에 불이 났던 무덕이는 싸움을 못하기에
저게 살이야 돌이야. 씨.
강해 보이는 시유리를 스카웃하고 싶어하는 듯했죠.
가봐. 또 보자.